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이제 본격적으로 토목공사와 그리고 용인시에서 L자형 반도체 벨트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경기도에서는 안성시, 용인시, 평택시, 고양시, 수원시 여러 군데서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유치하는 데 갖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안성 반도체 대기업 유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의 현재 국회의원은 김학용 국회의원인데, 김학용 국회의원 측에서 안성 반도체 대기업 유치를 관련돼서 자문위원회 출범식을 거행을 합니다. 3월 15일이면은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고 내일 모레 수요일에 3월 15일 수요일에 안성 반도체 기업 유치, 대기업 유치를 하기 위해서 특히 여기에는 삼성이 들어갈 수 있도록 되겠죠. 그래서 장소는 한국폴리테대학 반도체 융합 캠퍼스에서 3월 15일 날 오후 2시에 안성반도체 대기업 유치에 관련된 자문위원이 출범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돼서 반도체 김학용 의원이 삼성전자 차세대 반도체 공장 안성 유치를 위해서 대규모적인 그러한 유치 자문위원이 출범식을 거행합니다. 안성을 용인 평택의 배후단지로 조성하겠다는 그러한 내용인데, 진정한 안성의 대전환을 위해서는 타 지방자치단체의 배후단지가 아닌 반도체 생산의 거점 도시로 성장해야 된다는 뜻을 같이 해서 안성시에서는 특히 김학용 국회의원 측에서는 정부와 학계, 산업계 최고의 전문가를 모시고 자문위원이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안성이 반도체 기업 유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는지 듣기 위해서 그 특별 강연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반도체 관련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석하셔서 안성의 반도체 기업 유치를 위해 좋은 의견도 주시고 자문위원회의 출범식 자리도 빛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는 그러한 안성시 그 자문 대기업 유치를 위한 반도체 특별위원회의 그러한 출범식을 3월 15일 날 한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성뿐만이 아니라 용인과 삼성, 경기도는 반도체 특화단지로서의 손색이 없을 정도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성반도체 대기업 유치를 위한 자문위원회 출범식이 3월 15일 수요일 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이런 SK반도체와 안성반도체 그 주변 토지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토지 투자의 핵심만을 정리하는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장소 일시는 2023년 3월 17일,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오후 2시에서 5시 3시간 동안에 걸쳐서 장소는 영동고속도로가 나오는 양지 IC 사거리 코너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수강료는 3만원이고 소수 정해주의로 해서 10명 내외를 강의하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 김형선 박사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강의하는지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용인시와 안성시 부동산 시장 동향 전망 및 원삼 SK 반도체 진행 상황, 그리고 원삼면과 백암 또는 안성시에 관련돼서 돈 되는 땅 투자의 실전 분석을 진행을 합니다. 또 특별 부록으로 해서 용인시와 안성 지역의 투자 지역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이 강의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용인과 안성, 특히 원삼 SK 반도체 주변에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땅에 투자를 할 것인지 망설이는 분, 용인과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 안성시 용인시 토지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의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진행하는 이러한 그 세미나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으니까 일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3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 IC 사거리 코너에 있는 김형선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호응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대를 하면서 오늘 토지 세미나와 그리고 안성시의 반도체 자문위원회 출범식이 거행된다는 내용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